하나님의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사사기 13장 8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385쪽입니다. 사사기 13장 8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마노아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주여 구하옵나니 주께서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오게 하사 우리가 그 낳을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소서 하니,
하나님이 마노아의 목소리를 들으시니라. 여인이 밭에 앉았을 때에 하나님의 사자가 다시 그에게 임하였으나 그의 남편 마노아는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여인이 급히 달려가서 그의 남편에게 알리어 이르되 보소서 전일에 내게 오셨던 그 사람이 내게 나타나인다 하매,
마노아가 일어나 아내를 따라가서 그 사람에게 이르러 그에게 묻되 당신이 이 여인에게 말씀하신 그 사람이니이까 하니 이르되 내가 그로다 하니라.
마노아가 이르되 이제 당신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 아이를 어떻게 기르며 우리가 그에게 어떻게 행하리이까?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내가 여인에게 말한 것들을 그가 다 삼가서
포도나무의 소산을 먹지 말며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고 내가 그에게 명령한 것을 다 지킬 것이니라 하니라.
마노아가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구하옵나니 당신은 우리에게 머물러서 우리가 당신을 위하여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게 하소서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내가 비록 나를 머물게 하나 내가 네 음식을 먹지 아니하리라. 번제를 준비하려거든 마땅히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하니 이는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을 마노아가 알지 못함이었더라.
마노아가 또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당신의 이름이 무엇이니이까? 당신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에 우리가 당신을 존귀히 여기리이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 이름을 묻느냐? 내 이름은 기묘자라 하니라.
이에 마노아가 염소 새끼와 소제물을 가져다가 바위 위에서 여호와께 드리매 이적이 일어난지라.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본즉.
함께 읽습니다. 불꽃이 제단에서부터 하늘로 동시에 여호와의 사자가 제단 불꽃에 휩싸여 올라간지라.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그것을 보고 그들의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니라. 아멘. 우리 주보에 기록된 대로 오른손 높이 들고 믿음의 고백 선포하겠습니다. 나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입니다. 아멘. 우리 옆에 있는 성도님들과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오늘 예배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 주심 믿습니다. 12번째 사사 삼손은 그의 부모가 나실인으로 서원을 하게 됩니다. 그의 어머니, 그러니까 마노아의 아내에게 찾아오셔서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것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를 하나님께 드려라. 이 나실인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헌신되고 구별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사람으로 키우라는 말입니다. 크게 두 가지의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삭도를 대지 말아라. 이 말은 머리카락을 자르지 말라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헌신되었다는 것을 외적으로 표지로 나타내고 삼손의 머리를 7가닥으로 따고 다녔다는 것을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 보든지 아, 저 사람은 나실인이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라 합니다. 심지어는 포도 식초와 씨앗도 먹지 말라고 합니다. 이것은 악에 대한 근본 원인이라도 철저히 배격하고 하나님 앞에 구별되라는 말씀입니다. 성경에 있는 사무엘도 세례 요한도 나실인으로 자랐고 하나님 앞에 구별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현재를 살아가는 영적 나실인으로서 우리의 몸을 거룩한 성전임을 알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예배 드려야 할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우리의 교회가 주님 오실 때까지 영적 나실인으로 주님의 신부로 바로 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임신을 평생 하지 못할 줄 알았던 이 마노아 부부는 기쁩니다. 임신을 하게 되었다는 소식을 알고 조금 걱정은 되었습니다. 그러나 임신을 하고 하나님의 자녀를 어떻게 키워야 하고 아비가 되고 어미가 되는 것이 덜컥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이 마노아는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오늘은 이 기도를 통해서 몇 가지 은혜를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첫 번째로 마노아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자녀는 기도로 키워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 뭘로 키워야 된다고요? 기도로 키워야 됩니다. 하나님의 천사가 임신할 것을 예고합니다. 근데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마노아는 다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여기에서 마노아의 귀한 믿음을 볼 수 있는 장면이에요. 만약에요, 제가 아이를 낳지 못했는데 하나님께서 밤에 나타나셔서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너 아이를 낳을 거야, 나실인으로 키워. 그러면 저는요, 혼자 가만히 못 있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자랑할 것 같거든요. 야, 어제 <laughs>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셨다. 아, 어떻게 키울지 걱정이다. 근데요, 이 마노아는 정말 귀한 믿음을 가졌어요.
다른 사람에게 촐싹거리고 얘기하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겸손히 기도하는 모습이 바로 오늘 말씀 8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 8절을 성경을 좀 보겠습니다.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8절에 마노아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주여 구하옵나니 주께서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오게 하사 우리가 낳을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가르치게 하소서. 아멘. 어느 날 천사가 나타나서 아들을 낳을 것을 예고하고 그때는 정신이 없었지만 이제 두 번째로 또 기도하는 것은 뭐냐면 내가 자녀를 낳을 텐데 하나님, 저는 자녀를 키워본 적도 없습니다. 하나님, 이 아이를 어떻게 키울지 어떻게 행할지를 내게 가르쳐 주십시오라는 하나님 앞에서의 고백입니다. 정말 이 마노아의 기도는 솔직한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헌신된 나신이를 키워야 하는데 정말 고민이 컸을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좋은 아버지, 좋은 어머니인 줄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어머니들은요, 자녀를 낳고 임신했을 때 얼마나 많이 걱정을 많이 하셨어요. 아이가 낳았을 때 음식도 조심하셨고 커피도 안 드시고 <laughs> 운동하기 싫어했지만 운동도 많이 하셨고 그리고 잠도 자고 열심히 태교했던 것들 다들 기억이 나실 겁니다. 우리가 그런데 말씀 가운데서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자녀를 우리가 어떻게 키울까라는 고민을 할 때 우리는 기도밖에 답이 없다는 거예요. 저도 우리 아이들을 키우면서 고민이 많고 그리고 어떻게 키워야지 다짐도 많이 했었거든요. 그리고 특별하게 제가 전에 섬겼던 교회에서는 어머니 기도회라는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어머니 기도회를 담당해서 거기서 설교하고 스태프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아이들의 교육에 관한 문제에 대해서 좀 공부를 많이 따로 했어요. 그래서 제가 아이들 교육에 관한 책을 한 100권, 200권 정도 봤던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아이들에 관한 책을 100권을 읽으면 교육법이 몇 개인 줄 아세요? 100개예요. <laughs> 아이들에 관한 교육에 관한 책을 200권 읽잖아요. 그럼 교육법이 몇 개예요? 200개예요. 그러니까 그 교육법이 나와 있던 책대로 아이들을 키우면 우리 아이들은 그냥 마루타가 되어요. A 책을 읽으면 A 책처럼 키워야 되고 B 책을 읽으면 B 책대로 키워야 되고 C 책을 읽으면 C 책대로 키워야 되고. 솔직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아이들 키울 때 정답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laughs> 정답이 없습니다.
우리 부모가 진짜 진짜 우리 아이들에게 해줘야 할 수 있는 것은, 해야 하는 것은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뭐 하는 것뿐이죠? 기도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남편과 아내가 교육법이 달라요. 그리고 딸과 어머니가 교육법이 다르고요. 며느리하고 시어머니하고도 교육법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떠한 교육법을 가지고 아이들을 가르칠지 고민하는 것은 좀 어리석은 일입니다. 한 새댁이 질문을 합니다. 아유, 목사님, 우리 시어머니랑 갈등이 있어서 큰일 났어요. 우리 교회 얘기는 아니고 옛날에 있었던 얘기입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이제 돌진한 아기가 젖을 떼고 음식을 하나씩 먹으면서 엄마는 이 아이를 잘 키우려고 이제 젖을 뗐으니까 아이에게 요 이유식도 먹어보고 저 이유식도 먹어보고, 그리고 우리 아이 아토피 생기면 안 되니까 미원이나 MSG 다시다 들어간 거 안 먹이려고 정말로 조심조심하게 하나씩 이유식을 합니다. 아이를 잘 먹습니다. 근데 어느 날 시어머니께 아이를 잠깐 맡겼어요. 아이를 잠깐 맡겼는데 이 시어머니가 아이에게 밥을 주는데 그 간장 돼지 갈비 국물 있잖아요. 거기다가 밥을 말아갖고 아이를 막 퍼먹여 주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며느리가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체계적으로 이유식을 하려고 하는데 그 시어머니가 그 간장 국물에 거기는 뭐 다시다 미원 다 들어갔을 거 아니에요. 아기를 퍼먹여 주니까 며느리가 너무나 속이 상합니다. 그때 그 시어머니의 입장은, 야, 우리 때는 이렇게도 다 키웠어. 이것저것 재면 애 알레르기 더 생긴다. 이렇게 잘 먹는데 무슨 소용이냐. 근데 그 며느리는 애를 데리고 집에 와서 너무나도 속이 상합니다. 자기가 그렇게 애지중지 키우고 이유식 하나씩 먹이려고 했는데. <laughs> 성도 여러분, 우리 며느리 말이 맞습니까? 시어머니 말이 맞습니까? <laughs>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네 애 네가 키워라. <laughs> 그 아이가 조금 커서 이제 걷기 시작합니다. 할아버지랑 잠깐 슈퍼에 다녀오는데 우리 엄마는 이 아이 이빨 치아가 망가질까 봐 설탕도 줄이고 요즘에 설탕처럼 있지 않은 다른 것도 좀 먹이면서 아이를 치아를 건강하게 키우려고 합니다. 근데 앞에 슈퍼에 다녀오는 이 할아버지 손 붙잡고 오는 자기의 아이 이 손에 이따만한 사탕이 <laughs> 그 사탕을 쪽쪽 빨고 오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 엄마는 난리가 나죠. 아버님, 이거 먹이면 안 돼요. 그랬더니 아버님 하시는 말씀이, 이거 다 먹어도 니네 아들, 네 남편 잘 키웠다. <laughs> 어차피 이빨 치아 다 빠지고 영구치 다시 날 텐데 무슨 소용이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직장 생활 때문에 부모님께 자기 아이를 맡기는데, 목사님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제가 어머니 기도회 담당하면서 정말 많이 받았던 질문이에요. 그때마다 여기까지 자기 아들 자식이 키워야, 자기가 키워야지 왜 맡기냐라는 말이 여기까지 나오지만 그 마음 할 수 없으니까 위로하고 격려해 주지요. 거듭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 집안에서도 교육 방법이 다 다릅니다. 세대가 다르고 부부끼리 다르고 성별에 따라 달라요. 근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어머니와 시어머니와 며느리와 남편이 똑같이 방법론으로 우리 아이들을 키울 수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게 우리 자녀를 위해서 무엇 하는 거요? 기도하는 거. 마노아의 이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저는요 13절 9절 말씀이 너무 은혜로워서 설교하면서 밑줄을 좀 그어놨는데, 사사기 13장 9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맨 처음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이 마노아의 목소리를 어떻게 하셨다고요? 들으셨도다. 아멘. 말씀 준비하면서 저는 이 말씀이 얼마나 은혜로웠는지 몰라요. 특별히 요즘에 우리 교회에 아프신 성도님들이 많이 계셔서 금요일 날 어제 기도하는데 너무 많이 속이 상했거든요. 근데 사사기 12장 9절 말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마노아의 목소리를 어떻게 하셨다고요? 들으셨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하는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힘들어 지쳐하고 있는 병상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을 하나님께서 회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마노아의 목소리를 들으시니라. 여인이 밭에 앉아 있을 때에 하나님의 사자가 다시 그에게 임하였으나 그의 남편 마노아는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이 천사가 아내에게 왔어요. 근데 남편이 있지 않으니까 얼른 뛰어가서 남편을 부릅니다. 그리고 얼른 따라가서 하나님의 사자에게 묻습니다. 당신이 이 여인에게 말씀하신 그 사람이 맞습니까? 맞습니다. 확인을 하니 마노아가 오늘 12절에 또 물어요. 뭐라고 물어보냐면 12절 성경 보면 마노아가 이르되 이제 당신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요, 이 아이를 어떻게 기르며 우리가 그에게 어떻게 행했습니까? 라고 거듭 물어봐요. 저는 이 질문만 보더라도 마노아는 좋은 부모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 어떻게 키울까라고 고민하는 그 자체가 좋은 부모입니다. 근데 성경에는요, 정확한 대답이 나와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아이들 여러 가지 교육 방법이 있지만 정말로 정말로 중요한 것은 우리 아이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참된 교육의 시작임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기준에 맞게 키워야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기도도 해야 되지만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기준에 맞게. 오늘 말씀 13절 계속 성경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내가 이 여자에게 말한 것을 다 삼가노니, 14절에 포도나무의 소산을 먹지 말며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고 내가 그에게 명령할 것을 다 지켜라. 그러니까 천사에게 이 아이를 어떻게 키울까요 얘기했더니 말씀 보고 기도하고 성령 충만해라 이것이 아니라 먹는 거를 조심하라고 얘기를 해요. 저는 조금 이것에 대하여 궁금해서 말씀 준비하면서 조금 여러 가지 자료를 찾아봤어요. 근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먹는 거예요. 얼마 전에 TV 유튜브를 좀 보고 있었는데 외국에 사는 이 채식주의자가 한국에 와서 여행하는 것을 이렇게 찍어서 보여주더라고요. 보여주는데 이 여자분이 채식주의자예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채식주의자들이 되게 안타까워요. <laughs> 왜냐하면 이 맛있는 고기를 못 먹으니까. 근데 한편으로는 그들에게 감사합니다. 그분들이 안 드셔주시니까 제가 좀 더 먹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근데 이분이 외국에서 살다가 한국에 오니까 늘 먹을 때마다, 음식을 먹을 때마다, 음료를 마실 때마다, 뭘 하나를 먹을 때마다 뒤에 있는 성분표를 보는 거예요. 여기에 뭐가 들어있나 안 들어있나? 고기가 들어있나 안 들어있나. 그러니까 채식주의자만 하더라도 여기에 뭐가 들어있나를 꼭 확인해요. 그래서 제가 봤던 그 유튜브 영상에서는 한강에서 라면을 끓여 먹는데 <laughs> 그 라면 냄새가 너무 좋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해요. 그 채식주의자는 이거는 밀가루로 만든 거니까 먹어도 괜찮아. 근데 채식주의자들은 라면 먹어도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된다 하더라고요. 왜요? 그 라면 스프에 소고기 분말가루가 <laughs> 들어있대요. 그래가지고 안 먹는다고 하는데 결국 그 채식주의자 그 자매가 라면을 어떻게 먹었어요. 근데 나중에 소고기가 들어있는 걸 발견하고 나서 그러면 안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너무 맛있어서 거기 이렇게 자막이 한국 라면은 채식주의자도 포기하게 한다 이렇게 자막이 달려 있더라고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채식주의자도 자기가 먹을 것을 구분하지요. 한약을 먹을 때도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도 늘 먹을 것을 구분하는데 나신으로 살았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무엇을 먹고 어떤 일을 행동할 때마다 나는 어떤 사람이다, 구별된 사람이다라는 것을 알게 하는 것이 바로 포도주와 독주, 그리고 그 즙과 그리고 초와 그리고 씨앗 열매까지 먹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 나신으로 살아가는 이 사람은 내가 하나님으로 살아가는데 먹는 것까지도 구별됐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알게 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말한 것은 나실인은 구별된 사람이니 너로 미리 준비하고 그 아이를 구별하여 키워라. 즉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키워야 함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께 복을 받으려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 자녀를 키워야 됩니다. 우리 부모님들 잘 아는 말씀, 잠언 22장 6절 말씀 너무나도 잘 아시죠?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해라. 저도 자녀를 키워요. 그러면서도 목사여서 어쩔 수 없이 자녀의 교육에 관하여 이야기하지만 저도 이 말을 할 때마다 자신이 없습니다. 저희 아버지께서 늘 하셨던 말씀이 있어요. 저 어렸을 때 이게 저희 가훈처럼 머리에 있는데 저희 아버지가 늘 이러셨어요. 아들 낳은 부모는 도둑놈 흉보지 말고 <laughs> 딸 낳은 자녀는 아버지는 기생 흉보지 말아라. 어렸을 때는 이 말이 진짜 이해가 안 됐어요. 아들 낳은 부모는 도둑놈 흉보지 말고 딸 가진 부모는 기생 흉보지 말라. 근데 저도 아들 하나 딸 하나 낳고 보니까 아비가 된 다음에요, 이 말이 고개가 끄덕여져요. 내 아이를 아무리 잘 키운다고 하지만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것도 아니고, 그리고 그렇게 노력한다고 하지만 정말로 내가 잘 키우는 게 맞는가. 그래서 저도 20살까지는 우리 아이들이 제 말을 듣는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 늘 가르치는 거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첫 번째는 주일 성수해라. 어떤 일이 있어도 주일날에는 어디 가라? 교회 가라. 그리고 두 번째로는 10의 1조 해라. 하나님 앞에 너의 것을 드릴 때 내가 복을 받는다. 아직까지는 우리 아이들이 정말로 감사해가지고요, 어제 그저께 제 딸아이가 중학교 다니는데 여기 검단중학교 다니거든요. 제 딸아이가 중학교 1학년인데 검단중학교 피구부 대표 선수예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피구 대회를 어제는 뭐 남동공단, 남동구청 아무튼 거기 가서 하고 왔는데 대학생 언니들, 고등학교 언니들이랑 싸워가지고 3위 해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제가 중학교 1학년인데 그 피구부 주장은 아니고 아무튼 주전 선수예요. 아무튼 그랬는데 제가 왜 이 얘기를 드리냐면 다음 주에도 피구부 대회가 있대요. 근데 저한테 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빠, 다음 주에는 토요일하고 주일날 피구 시합을 하는데 주일 성수 해야 되니까 주일날은 못 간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더라고요. 저는 엄청 감동했는데 <laughs> 그냥 딸 아이가 그렇게 말해주니까 너무너무 마음이 기쁜 거예요. 물론 지금은 아빠가 교회 담임 목사고 주일날 교회 안 가니까, 안 가면 혼나니까 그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아이가 주일날에 경기가 있는 것을 자기가 안 가도 되는 것을 인정하고, 아빠 저는 토요일날만 가서 경기하고 오고 주일날에는 교회 갈게요, 이 말을 하는데 너무나도 감사했어요. 그래서 저도 아이한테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 품 안의 자식이라고 이제 다 키워서 이제 저한테 오지도 않더라고요. <laughs> 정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우리 함께 꼭 두 가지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우리 아이들이 평생 주일을 지킬 것. 그리고 정말로 우리 아이들이 복받는 비결이거든요. 하나님 앞에 10의 1조 할 것. 저는 우리 아이들에게 매달 1일에 이 용돈을 줘요. 큰 돈은 아니지만 때로는 엄마 나 급한 일이 있을 때 돈 주세요 이렇게 해서 그때그때 줘도 되거든요. 근데 저는 불신 가정에서 자랐고 그리고 10의 1조에 대한 개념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회에 나온 다음에 내가 번 돈을 10의 1조 한다는 것이 굉장히 부담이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드리기는 하지만, 그래서 제가 결혼하면 우리 아이들은 어렸을 때부터 10의 1조에 대한 개념을 심어줘야 되겠다. 그래서 필요할 때마다 용돈을 줘도 되지만 아이들에게 10의 1조라는 것을 가르치기 위해서 매달 1일에 <laughs> 아이들 통장으로 이렇게 제 통장에서 용돈이 빠져나가요. 그러면 이제 우리 아이들이 아빠 얼마는 통장에 넣어주시고 얼마는 현찰로 주세요 그러거든요. 그러면 제가 그렇게 줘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아빠 요 현찰은 10의 1조 낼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해요. 물론 가르쳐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저는 우리 아이들에게 그래요. 10의 1조는 하나님의 명령임에 동시에 하나님께 복받는 비결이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20살 때까지는 제 말을 듣겠죠. 근데 정말로 우리 아이들이, 그리고 우리 교회 주일학교 나오는 모든 학생들이 하나님 앞에 주일 성수하고 복된 10의 1조 드려서 우리 하나님 앞에 복받는 아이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쳐야 할 것은 바로 예배의 삶을 가르쳐야 합니다. 마노아가 염소 새끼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사자에게 대접하려고 하니 그 사자가 뭐라고 하냐면요, 나는 먹지 않겠다. 차라리 그것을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려라. 16절 말씀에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내가 비록 나를 머물게 하나 내가 너의 음식을 먹지 아니하리라. 번제를 준비하려거든 마땅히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아멘. 즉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노아가 그의 이름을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18절에 하는 말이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 이름을 묻느냐? 네 이름은 뭐라 그러죠? 기묘자라. 이 기묘자라는 말이 좀 어려운데 기묘하다라는 것, 영어로 원더풀이라는 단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기이하시고 아름다운 존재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리고 염소를 하나님 앞에 예물로 번제로 드리고 20절로 본문이 마무리가 됩니다. 불꽃이 제단에서부터 하늘로 올라가 동시에 여호와의 사자가 제단 불꽃에 휩싸이며 올라간지라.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그것을 보고 그들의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니라. 이렇게 우리 성도의 삶은 평생의 예배의 삶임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요한복음 4장 23절 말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니라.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첫 번째, 자녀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 두 번째, 하나님의 기준에 맞게 죽을 때까지 주일 성수하고 하나님께 십일조 드리는 인생으로 살도록 기도하는 것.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의 자녀로 예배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복과 은혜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마노아의 아내와 마노아가 삼손을 잉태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어떻게 아이를 키울까요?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자녀를 위하여 기도하고 하나님의 기준에 맞게 키우고 예배의 사람으로 키워라. 하나님, 우리 석샘교회의 교회학교 학생들, 어린이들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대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기준에 맞게 그들을 자라며 우리의 아이들이 평생의 주일 성수하며 주께 10의 1조 드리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고 예배로 하나님께 성공하며 복된 인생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